네, 안녕하세요. 은계바둑TV입니다. 네, 오늘의 실전대국 복기는요. 네, 3급, 타이젬 3급 바둑입니다. 네, 바둑스터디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일단 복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흑이 접속 장애패를 당했지만 백이 바둑 내용이 좋지 않았던 걸로 지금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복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런 수는 좋지 않죠. 네, 흑이 이런 수는 좋지 않습니다. 흑의 경우에 저희가 맨 처음에 바둑 배울 때도 원래 귀, 변, 중앙 순서대로 바둑을 두라고 배웠었습니다. 네, 입문 때부터 그렇게 배우는데요. 일단 요즘 많이 두는 건 33 침입이죠. 네, 가장 많이 두는 거는 33 침입이지만 저희가 지금 아마추어 고수 단계도 아니고요. 지금 3급이기 때문에 가장 무난하게 큰 자리로 날일자 걸쳐서요. 바둑을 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변부터 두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일단 날일자 걸쳤고요. 네, 상당히 잘 걸쳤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흑은 일단은 이 돌의 효율을 살리기 위해서 한 칸 뛰는 것이 보통으로 보이고요. 여기서 백으로서는 날일자 달리고 벌리거나 아니면 붙이거나 33을 파는 정도가 있겠네요. 네, 33 파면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뒀었죠, 예전에. 이렇게 하고 흑이 다시 선수를 뽑고 바둑을 도가는 그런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협공을 했는데요. 일단 백으로서는 33 파는 수가 제일 이상적이겠네요. 네, 흑이 지금 한 칸 띈 수는 굉장히 이상한 수입니다. 네, 한 칸 띈 수 같은 경우에는 백이 지금 여기 호구되는 자리가 급소기 때문에 끼우는 수가 일단 보이거든요. 그쵸? 백도 이런 식으로 두지는 않을 거예요. 백도 뭔가 젖혀 있고 이 끼운다면 흑이 뒤로 받아야죠. 네, 이렇게 받았다가는 도망가고 여기를 지킬 때 이 4점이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뒤로 단수를 치워야 되는데요. 이때 백이 연결하면 역시 흑은 이쪽을 막기가 애매해요. 왜냐면 귀에 백돌이 살아있기 때문에 역시 여전히 끊기는 맛이 있죠. 흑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켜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상당히 백이 일단 선수를 뽑았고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쪽 가네요. 흑은 약간 고민이 되네요. 여기서 그냥 이쪽을 막을까 고민이 됩니다. 네, 이쪽을 막게 되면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호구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치받아서 넘어가는 게 보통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거기 막았는데요. 뭐 백한테는 여러가지 선택이 있어요. 그냥 있더라도 좋은 것 같고요. 여기 뚫어서 둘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버틸 수도 있기 때문에, 네, 확실치 않습니다. 네. 근데 이것도 백이 나빠 보이진 않아 보여요. 네. 어쨌든 흑이 뚫렸기 때문에, 네, 백이 만족인 것 같아요. 네, 끼어가네요. 네, 다행입니다. 아! 이거 무슨 수죠? 마우스 미스인가요? 네, 마우스 미스겠죠. 네, 당연히 단수였으면 연결을 해야 되는데, 네, 마우스 미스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따고 단수. 이 모양에서 지금 상당히 흑이 잘 됐어요. 왜냐면 마우스 미스라는 게 상당히 큽니다. 인터넷 바둑에서는. 네, 상당히 큰, 네, 좀 큰, 네, 요소를 차지하죠. 네. 흑도 여기서 고민이네요. 여기를 그냥 손을 빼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손 빼고, 네, 계속 둬서요. 나중에 그냥 패맛을 남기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패맛은 언제든지 남아있기 때문에 남기는 방법도 있고, 시전처럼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네, 여기서는 손 빼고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손 빼고, 네, 이런 쪽으로 큰 자리를 날짜 걸치고 가거나 아니면 3-3을 판다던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막는 수 많이 느리죠? 네, 많이 느립니다. 네. 흑 입장에서는 이런 막는 수 같은 경우에는요, 선수가 됐을 경우에만 두는 거고요. 지금 백이 손 빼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일단 큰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네, 모양입니다. 흑은 이 막는 게 실수죠. 굉장히 작은 자리입니다. 3-3 팠네요. 아, 지금은 근데 3-3 파는 게 뭐 좋아 보이진 않아요. 지금은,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날일자 걸침이나, 네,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날일자 걸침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네, 흑이 지금 실전도 막아가는데요. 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늘어두고요. 뭔가 선수를 뽑고 둘 수도 있고 여기 지켜둘 수도 있거든요. 지금 흑이 한 수 더 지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양이 좋기 때문에 지켜서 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크게 둔다면 뭐 이런 식으로 싸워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두텁게 붙여갈 수도 있고, 네, 여러 가지 변화도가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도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실전도 비슷하게 되네요. 네, 아, 여기 들어갔어요? 네. 일단 이거는 백이 무조건 타개가 되는 모양이죠. 일단 절대 잡힐 수는 없습니다. 근데 흔히 얘기해서 만약에 3급 기력이라고 하시면요, 이 들어왔을 때 약간 무서울 수가 있어요. 어떤 게 무섭냐면, 네, 나중에 여기 두고 호구 쳤을 때 어쨌든 귀가 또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저희가 제일 가장 알고 있는 수가, 네, 어깨 짚는 수죠. 어깨 짚어서 그냥 편안하게 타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깨 짚게 되면 흑이 예를 들면 이쪽으로 밀면요, 그냥 늘어둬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네, 늘어둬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한 칸 띄워가지고요. 네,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끼워 이으면 나래자리 둬서요. 네, 굉장히 유명한 행마죠. 네, 가볍게 타개를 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근데 붙여간다. 그럼 역시 호구 쳐서 상대 넘어가더라도 네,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서 행마를 해도요, 충분히 큰 모양을 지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깨 짚는 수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깊이 들어갔어요. 흑이 그쪽 막는다는 거는 일단 백이 이쪽에 지금 젖혀있기를 하거나, 네, 빠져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뭔가 흐름은 이렇게죠. 네, 흐름은 뭔가 이런 식으로 하고요. 흑이 지킬 때 이렇게 어깨 짚어서 나가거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칸 뛰거나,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일단 흑이 이렇게 두고, 네, 나중에 호구 치는 게 기분 좋다는 건데요. 그래도 지금 3급 분이시니까 알고 계시면 좋은 게 흑이 나중에 일로 끊는 수가 있어요. 네, 이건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끊게 되면요, 백이 뒤로 단수 치면, 네, 이렇게 단수 쳐서 버티는 수가 있어요. 네, 이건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백이 빠져두면 이 패로 버티는 수가 있고요. 네, 큰일 납니다. 그죠? 패로 버티는 수가 있고, 따게 되면 역시 단수 쳐서요. 네, 이것도 상당히 백이 많이 당할 수 있는 모양이에요. 그쵸? 만약에 정말로 내가 이 패를 이기면 되는데 굴복을 당해서 이렇게 있게 되는 순간, 네, 이건 너무 많이 당했죠, 백이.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모양에서 이쪽을 먹으면 흑은 여기서 뭐 돌려칠 수도 있겠지만, 네, 선수로 돌려치는 게 기분 굉장히 좋죠. 돌려치고, 네, 한 칸 뛰는 정도로 만족을 할 수도 있고요. 뭐 더 나아가서 여기서 역시 빠져서 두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뭐 선택이에요. 네. 백이 먹을 수가 없겠죠? 네, 이런 식으로 당했을 때 백은 일단 이 세 점을 살릴 수는 없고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반발을 해야겠죠. 네, 뭐 이런 형태를 띄게 될 것 같습니다. 아, 흑이 너무, 이건 아니죠. 예, 이건 백이 기분 좋습니다. 일단은 백이 한숨 돌렸어요. 일단은 네, 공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둔 것 같은데요. 네, 아래에서 보통 저희가 두 집 모양을 만들기 쉽기 때문에 일단 그 두 집 모양을 없애러 간 것 같아요. 흑 입장에서는. 네, 일단 기력을 감안하고, 네, 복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즐겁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잡으러 가죠. 네, 네, 날짜 뒀고요.
여기서는 근데 한 가지 알면 좋으신 게, 네, 이런 모양은 이제 흑이 좀 두텁고 세력이잖아요. 이때는 네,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요. 네, 물어보시면 괜찮습니다. 우리가 보통 약한 돌에 갖다 붙이지 말라가 있지만 이제 타개할 때는 보통 붙이면 눈 모양을 만들기가 편해요. 붙이면 이제 내 모양도 갖춰지기 때문에 행막이 편합니다. 만약에 붙였는데 흑이 젖힌다던가 치반다고 하면요, 이렇게 늘어뒀을 때 백이 중앙으로 어떻게 보면 머리를 뻗으면서 타개를 하는 모양이고요. 이렇게 젖혀간다면 끊어가지고요. 네, 훨씬 타개의 실마리가 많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 돌이 잡히기 때문에 여기 살린다 라고 했을 때 당장 축의 형태도 보이고요. 만약에 흑이 축머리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축머리가 있을 경우에는 네, 이런 식으로 역시 네, 장문을 씌워가지고 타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돌려쳐서 충분히 타개가 됐죠. 그래서 이런 변화도를 네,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축머리가 근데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붙여가는 것도 괜찮고요. 그냥 둔 다음에 이쪽으로 한 칸 뛰는 게 오히려 나래자보다 좋은 것 같아요. 네. 흑이 공격하려면 이쪽으로 한 칸 뛰어야 되는데요. 같이 뛰어나가면 절대적으로 잡힐 수가 없는 모양이죠. 날짜는 약간 느슨합니다. 제가 흑이었으면 이쪽 언제 두는 거 추천드릴 것 같아요. 여기 모자리실 수도 있겠고요. 이 수가 이제 이상한 수예요. 네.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백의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 목적은 어떤 거냐면 지금 어쨌든 좌하귀하고 우하귀의 실리를 챙겼어요. 그러면 하변에 있는 돌만 잘 타개하면 됩니다. 백 입장에서는요. 그죠? 근데 생각을 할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하변에 쳐들어갔고 하변만 타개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여기서 여기 붙였다는 거는 이제 흙에 두터운 돌에 갖다 붙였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 자체는 백이 패석이에요. 패석으로 봐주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흑이 이렇게만 호구 쳐도요, 대손해요. 그죠? 따는 게 후수예요. 그죠? 아까는 선수였는데. 그리고 흑이 이쪽으로 이어서 둘 수도 있고요. 근데 이어서 두는 것보다는 역시 흑이 이런 식으로 접수하는 게 더 깔끔하겠죠. 흑 입장에서는. 네. 아니면 이렇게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백은 패석입니다. 그죠? 갑자기 패석을 움직일 이유는 없는 거예요. 네, 이렇게 두네요. 그쵸? 이제 이런 식으로 들여다보게 됐는데 백은 갑자기 네, 하변의 돌을 살리다 말고 네, 타개를 하는 <laughs> 모습입니다. 네, 패석을 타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바둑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수를 두면 안 됩니다. 네. 패석을 움직이는 거 상당히 위험하죠.
네, 이제 상급에서 1급까지 사실 제가 이제 타이젬 기보를 봤을 때 실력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네, 2급하고도 실력 차이가 많이 없고요. 근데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이제 단하고 급의 차이는요, 어느 순간 판단을 잘못해서 내가 갑자기 패석을 살린다던가 이런 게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당연히 붙이면 안 돼요. 지금 저희가 책에 있는 대로 붙이고 지키는 거 요즘 많이 나오죠. 근데 이 머리가 세워지는 순간 이 공격이 강력해져요. <clears throat> 네, 공격이 강력해집니다. 왜냐면 머리가 세워졌다는 거는 상당히 느낌이 안 좋죠. 네. 네, 지금 상대방도 일단 큰 자리를 걸쳐 가는데요. 네, 두 칸 벌리고요. 아, 이런 데가 그러니까 아까워요. 두 칸 벌리는 것도 아까운 게 지금은 뭐냐 붙이고 이렇게 젖혀가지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지켜놓는 게 흑 입장에서 괜찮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를 지금 흑은 네, 아예 가까이 다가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이 공격수단에 보이지 않는다. 네, 이런 식으로 뭔가 이득을 취하면서 공격하는 게 보이지 않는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요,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훨씬 상대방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죠. 뭐 백이 이렇게 지킨다고 하면 일단 이득이에요. 네. 뭔가 모양을 짜갈 때 훨씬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확실히 이런 데 모자 씌워도 답답한 것 같고요. 네, 공격하는 게 맞는 것 같죠? 일단 백이 지켰는데요. 지키더라도 좌상기는 백이 뒷맛이 굉장히 나쁘죠. 지금 끝내기를 하네요. 지금 끝내기 하면 안 되죠. 흑도 끝내기 할 때가 아니고요. 지금 이런 거 하나 물어봐도 백은 어차피 뒤로 받아야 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일단 이득을 보고요. 눈목자로 씌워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자세가. 눈목자로 씌우거나 진짜 이렇게 내가 강제로 도도 쑥이 잡힐 것 같거든요. 이거 못 살아요. 절대 못 사는데 만약에 내가 이런 수가 안 보인다. 그렇죠? 이거 못 살아요. 이렇게 젖혀가도 죽었어요. 가만히 늘어도 죽었고요. 이거는. 네. 그럼 나래장마 같은 게 돼야 되는데 당장 되지 않죠? 네. 한 번 더 씌워도 잡혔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위험한데 지금 끝내기를 두고 있어요. 백도 이쪽이 아니라 지금은 이쪽으로 둬야죠. 네, 둔다면 우변. 네, 우변이 흑이 벌리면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네, 효율적으로 지키려면 이게 낫습니다. 어차피 흑이 이 끝내기를 한다고 하면 백은 손을 빼면 되거든요. 그쵸? 이거는 네, 흑이 지금 이상하게 뒀는데 이렇게 다가오게 되면 어쨌든 나중에 귀 뒷맛도 있고요. 그리고 흑이 상당히 이 골이 깊어진다고 하죠. 네, 이런 돌이 와버리면 나중에 공격 갔을 때 달라져요. 네, 놓쳤는데 이거 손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백이 아직도 손 빼고 뭐 둘 거면 그냥 한 칸 뛴다던가 네, 이런 거 뭐 당해줘야 됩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여기서 흑도 이제 젖히는 게 더 괜찮죠? 네, 젖히고 백이 이걸 먹을 수는 없어요. 뚫리니까요. 받아주면 그때 치받아서 네, 백한테 이쪽을 네, 지키게끔 만드는 게 네, 훨씬 좋습니다. 백이 머리를 내밀었네요. 네. 네, 지금 근데 이런 끝내기를 두고 있을 때는 아닙니다, 여러분. 네. 네, 다가왔는데요. 백도 빨리 손 빼고 가야죠. 손 빼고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여기 제가 볼 때 그냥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잡혀요. 잡으러 가면. 그래서 뭔가를 빨리 살리러 가야 돼요. 그쵸? 네. 어우, 계속, 그죠? 우상귀 살아있는데 지금 끝내기를 두고 있습니다. 와우, 굉장히 위험한 수죠. 네. 이거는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흑이 이 방향 봐봐요. 방향을 잘못 뒀어요. 흑은 얘를 살릴 때가 아니에요. 만약에 예를 들면 나릿자 뒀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제일 편안하게 나릿자 두면요. 백이 만약에 도망갔어요. 도망가면 이 나릿자가 보이죠? 씌우는 게. 예, 다 죽었죠? 그럼 백은 만약에 이걸 도망가 볼게요. 그럼 이렇게 둬서 두면 어차피 잡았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맛보기 형태로 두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수를 알아야 역시 실력이 늘겠죠. 물론 백은 들어가면 안 되고요. 네, 일단은 뭔가 이러면서 바둑이 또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 들여다보는 수는요. 일단은 지금은 먹힐 것 같아요. 원래는 백이 뭐 딱 모양을 잡는다면 이쪽을 뭐 네, 미는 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일단 모양을 잡아갈 수가 있는데요. 이 수 같은 경우에는 흑이 사실 반발했을 때 대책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뭐 예를 들자면 뭐 이런 식으로 이쪽을 뚫어서요. 둬도 사실 대책은 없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어갔는데요. 일단은 뭐 지금 흑이 잡으러 가네요, 갑자기. 네, 아까 전에 이 나릿자 쉬었으면 굉장히 답답했는데요. 지금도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런 모양에서도 내가 진짜 잘 모르겠다. 찔러면 그냥 끝난 거 아닌가요? 그죠? 네, 끝났습니다. 둘 중에 하나 먹으면 흑승이에요. 흑은. 그쵸? 이게 둘 중에 하나 먹으면 흑승이죠. 그냥. 근데 이 백돌 살리기 힘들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네, 뭐 하나 찔러놓고 이렇게 나릿자 정도나, 뭐 이렇게 한 칸 뛰거나, 근데 이게 계속 공격 가면 고통스러운 건 마찬가지네요. 네. 고통스러운 건 매한가지예요. 이거는 좀 그런데, 행마가. 지금 뭔가 이쪽 밀어서 둬야 될 것 같거든요. 계속 모양이. 네. 모양을 보면 밀어서 둔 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백이 뭔가 버텨가려면 이렇게 둬야 됩니다.
이거는 네, 뭐 아무것도 안 되죠. 지금도 흑이 이제 네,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둘 필요 없잖아요. 그쵸? 흑은 둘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백이 뭐 어떤 수가 될 것 같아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미 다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흑은 이런 모양에서는 그냥 뭐 사실 이런 데 뭐 단수 쳐놓고요. 네, 여기 호구 쳐서 뭐 둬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이런 거 두면 그냥 다 죽었거든요, 백이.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안전합니다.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이거 패 아니야. 패 아닙니다. 그쵸? 이거 양패죠. 딱 뒀는데 패감 쓰고 때리면 또 때려요. 패감 쓰고 때리면 또 때려요. 네, 양패예요. 양패라는 건 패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런 수가 없거든요. 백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이었다. 패를 하려고. 물론 이런 식으로만 둬도요. 수상전도 백이 잡히겠지만 그냥 연결해두면 됩니다. 이렇게 젖히면 먹어도 되고 아니면 뒤로 받아도 되고요. 네, 또 여기 둘 필요 없죠. 네, 이런 거 이제 잡으러 갈 때는 입구자 정도로 두면 예, 무조건 죽었죠. 네, 이거는 살 수가 없습니다. 백이 한 집도 없기 때문에요. 네, 저 뭔가 좀 또 일어나고 있어요. 네. 아, 갑자기 흑이? 이건 뭐죠? 그죠? 지금도 입구자를 두면 예, 거의 죽었다고 봐야죠. 네, 거의 죽었습니다. 네, 막더라도 이때 때리면 되죠. 네, 두 집이 나지 않아요. 이렇게만 둬도. 네, 아깝습니다. 갑자기 여기 뒀는데 지금도 입구자면 죽었죠? 네. 아, 갑자기 살려줬네요. <laughs> 네. 갑자기 살려주고 이제 이걸 또 잡으러 오네요. 네. 지금은 흑은 무조건 중앙에서 몰아가야죠. 네. 중앙을 막아버려야 됩니다. 백은 이렇게 둬도 살기가 힘들어요. 거의 죽어 있어요. 근데 살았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뭔가 살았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흑이 중앙을 막았을 때 어차피 중앙에 거대한 집이 생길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만 둬도 흑승입니다. 네, 도망가는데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흑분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뭔가 네, 상대의 안형을 뺏는 걸 많이 배우신 것 같아요. 안형을 빼어서 잡으러 간다 라는 마인드 같은데요. 네, 지금은 네, 이렇게 하는 게 공격이 아니라요. 모자를 씌워야 돼요. 흑은. 못 나가게 모자를 씌우면요. 지금도 상당히 답답합니다. 백이. 잡힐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어쨌든 백이 중앙으로 머리를 계속 내밀고 있고요. 지금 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해요. 지금 바둑이 져 있습니다. 네.
이거 위험한데요? 그죠? 이 입구자는 백이 둘 필요가 없는 행마예요. 지금은요, 당장은 빨리 백을 살려놔야 된단 말이에요. 뭐 나리자를 둔다던가 집을 깨면서 살아야 돼요. 아니면 뭐 정 모르겠으면 단수치고 이렇게 두는 수보다도 이상한 수예요. 네, 이렇게 둬서 일단 뭔가 살려고 백은 아둥바둥 쳐야 됩니다. 지금. 네, 뭔가 행마를 해야 돼요. 지금은. 저건 어차피 살아있거든요. 네, 이렇게 나갈 필요는 없는데요. 흑이 만약에 이런 수를 안 두고요, 갈라가잖아요. 역시나 백이 막 둘 중에 하나를 살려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 아래돌을 살렸다고 해볼게요. 흑이 갈라져 있잖아요. 나중에 치중 가면 못 살아있어요. 여기가. 치중 가면 이렇게 넘어가서 두 집이 없죠. 그리고 일로 차단해도 올라서면요, 두 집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 염두해서 나가셔야 돼요. 네, 위험한 수예요. 뭔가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또 끊어가죠? 네, 지금 이렇게 두고 있는데요. 일단은 <laughs> 네, 흑 입장에서는 지금 네, 이 장면이죠. 치중 가면 끝났어요. 잡혔죠. 네, 이런 사활 같은 경우가 이제 실전사활 그리고 기본사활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저희가 바둑 문제를 풀잖아요. 네, 책으로 풀게 되는데 그런 문제도 많이 나오는 맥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둑을 공부하는 이유가 바둑판에 내가 적용하고 사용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둑을 절대 빨리 두시면 안 되고, 내가 아, 얘가 여기를 왜 뒀을까? 상대방이 여기를 왜 뒀을까라고 항상 생각을 해야 수가 보이게 돼요. 더 잘 보여요. 상대의 노림수가 얘가 여기 왜 뒀지? 라고 해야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다행히 흑도 못 보고 있죠? 네, 지금 이렇게 두고 있는데요. 흑은 뭐 그냥 여기서 2판 4판 끊어버려야죠. 네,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끊고 봐야 돼요. 흑 입장에서도. 이거는 뭔가 이제 백 입장에서는 이쪽이 선수기 때문에 그래도 연결고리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그쵸? 이건 백은 살았죠, 살기는. 네, 하지만 치중 가면 져요. 집니다. 네. 일단 뭐 당장은 제가 봤을 때 흑이 갑자기 바둑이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건 이쪽으로 두시면 안 되죠? 네, 젖혀야죠. 네, 젖히면 저희가 이건 빈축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축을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막고 있더라도 흑이 잡히긴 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밀어서요. 네, 빈축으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 비어있는 축이라고 해서요. 단수 치면 뒤로 잡아서 흑이 잡혔죠. 그리고 나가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쪼여가지고요. 결국 네, 잡히는 모양이에요. 단수 칠 때 뒤로 둬서요. 네, 그래서 이런 형태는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깔끔하죠, 뭔가 빈축이. 이거는 굉장히 기분 나쁜 게 모양이 어쨌든 간에 이 치중은 항상 있어요. 그쵸? 치중이 있다는 거는 이 밀고 나왔을 때 뭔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흑이 수가 늘어나게 되면 백이 뭐 기분이 상당히 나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당장은 예, 뒷맛이 나쁩니다. 이것도. 네, 이렇게만 두더라도 뒷맛이 나쁠 것 같아요. 네, 빠져나올 수도 빠져나오는 거 당장 안 되네요. 네, 당장 안 되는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역시 돌려치거나 해서 뒷맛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여기에 수가 늘었다는 거는 이 찔르고 나오는 게 네, 백이 한 칸 띄어서 둬야 되는데요. 뭔가 기분이 안 좋아요. 네, 이것도 네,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건 안 되죠. 이건 흑이 건너가면 어떡하나요? 건너가면 백 다 잡혔습니다. 네, 다 잡혔어요. 그냥 이렇게 연결하고 있으면요. 이거 안 되죠? 네, 백이 다 죽었어요, 갑자기. 건너가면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거예요. 이게 지금 초읽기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때. 근데 흑이 붙였다는 건 나 건너갈 거야 라는 소리잖아요. 그냥 잡아두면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그거예요. 1급이든 2급이든 3급 실력 차이는 얼마 안 나요. 근데 내가 만약에 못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그냥 이런 수준 차이예요. 어떤 거냐면, 아, 여기서 그냥 지키면 이겼는데 안 지켜요. 상대방도 안 두죠. 그죠? 네. 아우, 이제 건너갔네요. 네. 네, 한 칸 잘 뛰셨고요. 네. 오, 끊는 수 좋은 수네요. 네. 흑이 끊으면, 네, 양단수가 있다 라는 의미 같아요. 오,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거 흑이 잡혔죠, 중앙? 아, 이렇게 잡혀서 끝났군요. 네. 근데 지금도 어떤 수가 있어요? 네, 여전히 이게 치중이 있네요. 네. 끝까지 못 보신 것 같아요, 두 분 다. 네. 아, 네, 이제 흑이 발버둥을 치르지만, 네, 안 되는 모양이에요. 네. 이렇게 두다가 일단 흑이, 네, 접속장애표를 당했는데요. 일단은 그래도 바둑 내용이 상당히 좋진 않았어요. 뭔가 계속해서, 예, 백님의 약점이 어떤 거냐면요. 33 파는 건 어디서 많이 봤어요. 그래서 무조건 33 팝니다, 일단. 그죠? 33은 계속 파는데 내 바둑이 엷은 거하고 대세를 잃었다는 거 몰라요. 33 아무데나 파면 안 되거든요. 네. 우리가 바둑을 뭔가 이렇게 따라두기만 해도 실력은 늡니다. 네. 프로기부로 항상 나와보고요. 아마추어 강자분들 바둑을 관전을 하면서요. 이게 따라두기만 해도요. 정석을 따라두기만 해도 내가 몰랐던 거를 두기 때문에 실력은 느는데요. 안타까운 거는 이제 그거예요. 그 뒤를 둘 줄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일단은 날일자골침, 네, 이렇게 기초부터 탄탄하게 하셔가지고요. 바둑을 탄탄히 두시고요. 실력이 좀 올라갔을 때 인공지능을 이해하시는 게 훨씬 제가 봤을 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네, 귀의 뒷맛 같은 걸 확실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복기를 해봤는데요. 네, 그래도 발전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세요. 수읽기 면에서는 제가 그렇게 봅니다. 네, 일단 우상기는 네, 두 분 다 못 보셨지만 일단 이 중앙 수읽기 있죠. 중앙 수읽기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잘 두셨습니다. 네, 한 칸 뛰는 수 좋았습니다. 끊는 수하고. 근데 이렇게 막 쳐들어가서 예, 양곤마나 쓰리곤마까지 만드시는 거는 네, 비추천드릴게요. 그런 부만 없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무작정 내가 집을 챙기고 쳐들어가면 된다, 살면 된다 이런 마인드지만 더 올라가면 못 살아요. 네, 그래서 뭐 1단, 2단만 돼도 이런 수는 안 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력이 향상하시려면, 계속 올라가시려면 네, 고마 만드시는 거를 최대한 줄이시고요. 안정적으로 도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참여 방법은 쉽습니다. 유튜브 댓글이나 네, 카페에 이제 이렇게 댓글로 네, 내가 누구랑 뒀다, 몇 시 몇 분에 뒀다 라고 타이젬 아이디 적어주시면, 그리고 한큐 아이디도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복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